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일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 오늘은 일 일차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제 새로운 챌린지를 시작했어요. 운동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챌린지예요. 사실 이 도전을 시작하면서 두려움이 좀 앞섭니다. 아, 내가 과연 이걸 성공적으로 완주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요. 사람에게는 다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감으로써 내 자신이 더 발전하고 내 자, 더 나은 내가 되고 더 성장한 내가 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어떤 도전이든 아직 망설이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저랑 같이 한번 용기를 내서 같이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 저는 오늘 시작을 해보기 전에, 어, 어떤 구독자분께서, 어, 저를 따라하다 이렇게 같이 하시다가, 어, 무릎에 또 무리가 왔는지 좀 아프시다는 댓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걱정이 되는데, 음, 이 시작할 때 오늘 첫날 제가 좀 여러 가지 준비 사항이나 주의할 사항을 좀 말씀드리고 가고 싶어서요. 어, 첫 번째는 일단 스쿼트 자세를, 어, 다른 유튜브를 보시고 좀 숙지하셔야 해요. 어, 스쿼트는 물론 쪼그려 앉는 자세이긴 하지만, 어, 무릎이 이 발끝을 많이 넘어가면 안 된다, 뭐 이런 기본적인 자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먼저 숙지하시고, 두 번째는 발 간격입니다. 발 간격은 어깨 높이만, 넓이만큼 이렇게 정해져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골격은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골반이 좀 바깥쪽으로 틀어지신 분이 있고 또 안으로 모아진 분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발의 간격이 있습니다. 넓게, 넓게도 해보시고, 어, 뭐 중간 정도 어깨 넓이도 해보시고 또 좁게도 해보시고 하셔서 나한테 제일 잘 맞는 그 간격을 먼저 좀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각도입니다. 스쿼트는, 어, 간격을 찾으신 다음에 각도도 마찬가지예요. 좀 바깥쪽으로 각도가 더 넓게 하는 분은, 하, 하시는 분이 편하신 분이 있고 또 좁게 하시는 게 편하신 분이 있어요. 이것 또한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본인한테 맞는 걸 찾으셔야 돼요. 간격 찾으시고 발의 각도 찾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스쿼트 깊이입니다.
어, 스쿼트를 처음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쉬었다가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은 이 무릎의 근육이 아직 준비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깊이 해버리시면 무릎에 바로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무릎의 근육을 좀 준비시킨 다음에 이 깊이 조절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살짝만 내려가셔도 좋습니다. 살짝 내려가시는 걸로 한 열 개, 스무 개 하셔서 일주일 열흘 해보시고 무리가 없으시다 할 때 그 다음에 조금 더 깊이 앉으시고 또 그것도 일주일 열흘 해보시고 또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차츰 점차 점차 늘려가시면, 어, 부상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개수입니다. 제가 백 개 백 일 챌린지 하다 보니까, 어, 처음부터 백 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백 개를 바로 처음부터 하시다 보면 꼭 무리가 오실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열 개, 이십 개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시작해 보셔서 일주일 열흘 괜찮다 싶으시면 그 다음에 열 개 늘려서 또 일주일 열흘 해보시고 이렇게 차츰차츰 늘려가시면 참 좋겠어요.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준비 운동입니다. 어, 준비 운동은 우리 관절이 뻣뻣해진 상태에서 바로 하게 되면 부상이 올 수 있으니까 어떤 운동이라도, 어, 하셔서 몸에 좀 열을 내서 이 관절이 열로 인해서 부드러워졌을 때 스쿼트를 시작하는 거, 이 여섯 가지만 꼭 지켜주시고 하신다면 크게 부상 없이 꾸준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는 오늘, 음, 스쿼트 한 오십 개 정도만 하고요. 어, 데드버그라는 운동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여기서 제가 운동을 뭔가, 아, 가르쳐 드리는 유튜버가 아니고요. 그 제가 그냥 혼자 아, 이런 운동 해보면 참 좋겠다 해서 챌린지를 하는 거니까, 아, 이 운동이 하시면서 좀 어설프고 좀, 음, 이상할 수 있겠지만 제가 앞으로 계속 삼백육십오 일 해가면서 아, 운동 자세도 좀, 어, 더 업그레이드 되고, 어, 좀 이렇게 되는 모습들을, 어, 보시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좀 어설프고 좀 이상해도 이해해 주시고 그냥 저랑 같이 꾸준히, 어, 성장해 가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럼 스쿼트 한 오십 개 시작하고 데드버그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같이 해보시게요, 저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데드버그는 일단 이렇게 누우세요. 누운 다음에 팔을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발을 이렇게 귀 있는 데까지 내리는데, 이때 오른발이, 오른팔이 내려갈 때 왼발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다시 정위치. 그 다음에 왼팔이 내려갈 때 오른발. 다시 정위치. 이게 한 세트예요. 이거 오늘 열 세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까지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허리가 이렇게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바닥에 꼭 붙어 있어야만 돼요. 하다 보면 다리에 힘주다 보면 이렇게 허리가 뜨거든요. 이거 안 되고 허리를 바닥에 꼭 붙인 상태에서 허리에다 코에다 힘을 꽉 준 상태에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 데드버그는 코어 운동뿐만이 아니라 이 밸런스, 밸런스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복근 운동도, 복근 운동에도 참 좋다고 하네요. 그럼 우리 오늘 저랑 같이 시작하시면서 삼백육십오 일 꾸준히 저랑 같이 해요.